안녕하세요. 모두 모두에게 행복한 하루를 기원합니다. 오늘의 뉴스를 함께 살펴보자. 나는 모든 사람들을 많이 사랑한다.
러시아의 위성국인 조지아, 한국과 인연이 없을 것으로 보인 이곳에서 놀라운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바로 한국의 자랑스러운 방산무기 1000마를 전격 수입하겠다고 나선 것인데요. 러시아의 다음 타깃으로 알려진 조지아가 러시아에게 당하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한국 무기를 구입한 것이라고 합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 한국 방산무기가 엄청난 호황을 맞게 되었다는 소식과 조지아 무기 수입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크라이나 대통령 젤렌스키는 피곤한 모습이었지만 효과적으로 적을 격파하고 있다는 소식을 알리며 우크라이나 군의 승전을 축하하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장기전으로 이어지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지구전으로 돌입하는 이 전쟁에서 러시아를 상대로 우크라이나는 끝까지 군전을 하며 비등비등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를 가능하게 했던 것은 동맹국의 무기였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전쟁에서 의외의 활약을 보인 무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미국이 지원한 하이마스인데요. 제벌린을 비롯한 무기들이 전쟁 초기 맹활약을 펼쳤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이 무기들보다 하이마스가 더 많은 수의 러시아군을 잡아먹는 것을 본 뒤 미국과 우크라이나에서는 하이마스의 성과에 대해 기대 이상이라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하이마스 도움 덕분에 러시아 전차 부대의 진격을 늦출 수 있었다고 직접 언급하는 등 러시아군의 무차별 포격을 억제하는 중요한 일을 했다고 분석했죠. 실제로 외신들은 하이마스의 존재 여부가 전쟁의 승패를 갈랐다며 미국이 운영 중인 하이마스의 재원에 대해 고평가를 했는데요. 하이마스는 최고 시속 85km를 달릴 수 있는 육용 부동 장갑 트럭에 6살짜리 로켓 발사대를 얹어 다연장 로켓 발사대로 최대 사거리 84km에 달하는 유도 로켓단이 주 무기인데요. 총 12대의 하이마스를 미군으로부터 인계받은 우크라이나 군은 동부 돈바스, 남부 헤르손, 북동부 하르키우 전선에 하이마스를 투입, 현재까지 밝혀진 것으로 총 200대가 넘는 러시아 전차가 하이마스에 의해 잿더미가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러시아도 하이마스가 보인 성과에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죠. 세르게이 쇼이구 장관이 직접 동부전선을 찾아가 우크라이나군 장거리 로켓 발사대를 우선 파괴하라는 지시를 내릴 정도로 러시아군은 하이마스 파괴를 위한 별동들을 또 보냈습니다. 그만큼 러시아군에게 있어 하이마스의 존재는 상당한 부담이 되었죠. 게임 체인저라는 평가를 들을 정도로 급부상한 하이마스를 미국에서는 추가 투입할 것을 고려, 이를 위해 생산 공장을 가동하는 등 전쟁이 지속되면서 뜻밖의 무기가 전쟁의 주역이 되었죠.
하이마스의 성능과 화력이 전 세계에 알려지면서 러시아의 침략이 조만간 다가올 것으로 예상되는 국가들은 일제히 하이마스 다연장 로켓 발사대에 관심을 보였는데요. 러시아에 의해 국토가 유린당한 조지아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러시아 이름으로 그루지아였던 조지아는 친러 세력들에 의해 아파지아 남오세티아 지역이 분리독립을 주장. 조지아는 이를 억누르려 했으나 러시아 개입으로 인해 실패로 끝나게 되었죠. 이후 전쟁 직전에 개입한 미국 덕분에 조지아는 분리된 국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통일국가로 남을 수 있었지만 여전히 러시아 세력에 준동하는 남오세티아 지역은 분리를 주장하며 러시아 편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조지아 정부로서는 골머리를 앓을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나 우크라이나 침공 당시 러시아가 내세웠던 명분이 도네츠크 공화국 등 친러 세력을 보호한다는 명분으로 우크라이나에 개입한 것이기 때문에 조지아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얼마든지 러시아가 개입하고자 하면 개입할 수 있는 상황. 2008년에도 갑작스럽게 러시아군이 쳐들어왔기에 2012년이라고 해도 쳐들어오지 않으리라는 법은 없죠. 이를 위해 방어 무기가 조지아 정부 입장에서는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바로 조지아 정부에서 다연장 로켓 발사대를 수입한다는 내용을 공개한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미국의 하이마스를 수입할 것으로 예측한 가운데 주재 정부는 뜻밖의 이름을 거론하며 미국이 아닌 다른 국가를 언급했죠. 조지아 정부 입에서 나온 국가는 바로 대한민국 그리고 K239 점보 다연장 로켓이었습니다. 사실 미국에서 하이마스를 조지아에 수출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조지아가 미국 무기를 수입할 수 있다는 소문이 정계는 물론이고 방산업계에서 돌았습니다. 미국 시사주간지 뉴스위크에 따르면 애덤 키노징어 미 공화당 하원의원은 SNS를 통해 조지아 군단의 게시물을 보며 조지아에 하루라도 빨리 하이마스를 제공해야 한다며 조 바이든 미국 행정부의 결단을 요구했는데요. SNS를 통해 공유된 이 글에 현 조지아 대통령인 살로메 주라비슈빌리가 좋아요를 누르면서 조지아로 미국의 하이마스가 가는 것이 아니냐는 예측이 많은 지지를 받았죠. 그런데 이런 결과를 뒤집고 한국이 낙점된 것입니다. 조지아의 무기 도입 소식은 글로벌 군사 전문 매체 아르마 디니로비네를 통해 공개되었는데요. 조지아 정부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한국의 다연장 로켓 수입을 검토. 이를 위해 조지아 정부는 한화디펜스의 관계자와 만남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상황에서 조지아의 결정은 러시아의 기갑전차를 막기 위해 거의 유일한 선택에 가까웠다고 말하며 조지아 정부에서도 한국 방사무기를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조지아 국방부 장관 후안 셔부르출라제는 앞선 폴란드와의 무기 수출에서 확신을 가졌다고 말하며 엄청난 양의 무기 수입을 결정한 폴란드의 과감한 투자를 보면서 물량 확보를 위해 조지아 관료들 사이에서 서둘러야 한다는 공감대를 공유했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맹활약하고 있는 하이마스를 도입하는 것은 현재 조지아 경제 상황을 고려해 봤을 때 문제가 있으며 미국이 지원하고 있는 하위언스는 우크라이나 전쟁에 우선 투입되어 향후 조지아가 하이마스를 받는 것은 시간이 걸린다고 분석했죠. 그렇게 가장 빠르게 받을 수 있는 다연장 로켓 시스템이자 폴란드에서도 인정을 받은 한국의 무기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저문은 하이마스와 비교해 전혀 밀리지 않는 파괴력을 자랑할 뿐더러 가격은 훨씬 싸서 도입을 망설일 이유가 없었다고 하죠. 게다가 최근 국방과학연구소가 K239 임무 다연장 로켓의 사거리를 크게 증가시키는 연구를 추진 중이라는 것이 밝혀지면서 첫 무기의 예배에 결정한 조지아는 최고의 선택을 한 것이 드러났습니다. 북한의 발전된 미사일 기술에 맞대응하기 위해 천부 개량에 나선 국방과학연구소는 초고속 추진 기술인 덕티드 로켓의 기존 천부다연장 로켓에 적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말 그대로 로켓 엔진에 제트 엔진처럼 공기흡입구를 추가한 것으로 흡입구가 달리면 로켓 연소 시간이 길어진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일반 로켓보다 몇 배나 더 오래 로켓이 작동할 수 있고 로켓의 비행 거리가 늘어나 현재 80노 하이마스와 비슷한 사거리를 지닌 천무는 하이맥스를 뛰어넘는 사거리를 확보할 수 있게 되는 셈이죠. 국제사회에서도 천문의 성능은 이미 검증을 받았기에 조지아의 입장에서도 실용적이면서 싼 데다가 하이머스에 비해 장거리 타격도 가능한 이 무기를 실전 배치하지 않을 이유가 없죠. 점원은 과거 UAE에서 도입을 논의할 정도로 강력한 화력을 지녔으며 최종 도입까진 가지 못했어도 한국 방사선의 위험을 중동에 선보일 정도로 미국 하이막스를 위협할 정도의 대접을 받았습니다. UAE의 도입에 자극을 받은 사우디에서도 천문 도입과 관련해 관계자가 한화 디펜스 무기 시설을 직접 경험하고 1조 원대의 무기 수입을 결정했을 때 총무 역시 도입 대상이 되었다는 소문이 있을 정도로 세계 무기 시장에서 인정받는 제품입니다. 미국 역시도 현재 물량 생산에 과부하가 걸리는 상황. 하지만 스스로 자신의 한국이 우수한 무기 천문을 수출해준다면 부담을 덜 수 있기에 조제이 처음 도입에 찬성을 보냈다고 하죠. 폴란드와 맺은 20조 방산계약이 연쇄작용을 일으켜 여러 국가에서 한국 무기 도입을 서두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 막 시작된 한국 방산의 전성기는 앞으로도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아는 도입 수량과 시기를 한국과 논의 중이라고 하는데요. 최근 국제정세를 봤을 때 도입 일정이 앞당겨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토니 블링큰 미 국무장관은 최근 언론과의 인터뷰 자리에서 2008년 조지아 침공 사실을 언급했는데요.
러시아는 2008년 분쟁전의 위치로 러시아 군대를 철수시키고 아파지아와 남오세티아에 대한 러시아 편입 승인 결정을 처리해야 한다고 언급하며 현재 조지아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러시아를 비판했습니다. 여기서 특기할 점은 2008년 침공 이후 애매한 상태에 놓였던 아파지아, 남오세티아의 러시아 소유를 인정하지 않고 원래 주인이었던 조지아의 소유로 돌려놔야 한다는 메시지였는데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과거 부당하게 다른 국가를 침공해 자기 세력권을 형성한 것을 모두 되돌릴 것을 미국이 요구한 것입니다. 안 그래도 어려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 전선은 더 확대하는 행위와 이번 발언에 대해 많은 이들이 의구심을 가지며 미국의 태도를 비난했었는데요. 그러나 조지아가 한국 다연장 로켓 시스템을 수입하고 미국과의 협력을 강화하겠다는 발표를 하면서 의문이 풀린 것입니다. 조지아가 군 병력을 보강하면서 러시아에 맞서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것은 러시아와 상대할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현재 우크라이나에 전병력을 쏟아붓고 있는 러시아 입장에서는 전선을 들여 조지아가 침공할 경우 이를 대비할 병력을 더 확보하기 어렵습니다. 이 틈을 노리고 조지아는 원래 아파지아, 남오세티아를 확보할 수 있죠. 한국 무기 수입으로 조지아는 과거 영토 수복까지 가능한 상황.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촉발된 한국 방어산업계의 부흥은 한 국가의 독립과 자유에도 기여하는 촉매제가 된 셈인데요. 조지아가 러시아에 맞서 자신의 영토를 온전히 수복하기를 바라며 여러 국가들이 찾는 한국 방산이 지금보다도 더 많은 관심을 한몸에 받아 한국의 방산 선진국으로 완전히 자리매김하길 기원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